다 같이 사도신경하심으로 가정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부름받아 나서니 몸 어디든지 가오리다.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만 따라가오리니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아골골짝 빈들에도 복음 들고 가오리다. 소돔 같은 거리에도 사랑 안고 찾아가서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다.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다. 존귀 영광 모든 권세 주님 홀로 받으소서. 멸시천대 십자가는 제가 지고 가오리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5장 17절에서 32절까지 말씀입니다. 대제사장과 그와 함께 있는 사람, 즉 사두개인의 당파가 다 마음에 시기가 가득하여 일어나서 사도들을 잡아다가 옥에 가두었더니 주의 사자가 밤에 옥문을 열고 끌어내어 이르되 가서 성전에 서서 이 생명의 말씀을 다 백성에게 말하라 하매 그들이 듣고 새벽에 성전에 들어가서 가르치더니 대제사장과 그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와서 공회와 이스라엘 족속의 원로들을 다 모으고 사람을 옥에 보내어 사도들을 잡아오라 하니 부하들이 가서 옥에서 사도들을 보지 못하고 돌아와 이르되 우리가 보니 옥은 든든하게 잠기고 지키는 사람들이 문에 서 있으되 문을 열고 본즉 그 안에는 한 사람도 없더이다 하니 성전 맡은 자와 제사장들이 이 말을 듣고 의욕하여 이 일이 어찌 될까 하더니 사람이 와서 알리되 보소서 옥에 가두었던 사람들이 성전에 서서 백성을 가르치더이다 하니 성전 맡은 자가 부하들과 같이 가서 그들을 잡아왔으나 강제로 못함은 백성들이 돌로 칠까 두려워함이더라. 그들을 끌어다가 공회 앞에 세우니 대제사장이 물어 이르되 우리가 이 이름으로 사람을 가르치지 말라고 엄금하였으되 너희가 너희 가르침을 예루살렘에 가득하게 하니 이 사람의 피를 우리에게로 돌리고자 함이로다. 베드로와 사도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니라. 너희가 나무에 달아 죽인 예수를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살리시고 이스라엘에게 회개함과 죄사함을 주시려고 그를 오른손으로 높이사 임금과 구주로 삼으셨느니라. 우리는 이 일의 증인이요 하나님이 자기에게 순종하는 사람들에게 주신 성령도 그러하니라 하더라. 아멘. 이 시간 가정예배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예배를 기쁘게 받으시고 여러분의 가정의 주인 되셔서 여러분 가정의 삶을 온전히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은 초대교회가 부흥하는 초창기의 역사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성령의 능력을 힘입은 제자들에게 많은 표적과 기사가 나타났습니다. 예수님께서 행하시던 병고침의 능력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었었지요. 교회의 매력은 결국 복음을 전하는 것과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것, 그리고 이웃을 향한 사랑과 구제의 삶이 나타날 때입니다. 교회가 이처럼 본질적인 능력을 가질 때에 교회는 부흥하고 성장하며 사람들은 구원과 은혜를 얻게 되는 것이지요. 제자들과 성도들의 믿음 가운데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은혜와 능력을 공급하여 주시고 또 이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돌아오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구원을 얻으며 죽어가던 생명이 살아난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가정에서도 이러한 은혜가 나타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령 충만하여서 사명을 감당했던 초대교회 제자들과 성도들과 달리 대제사장들과 사두개인들, 이렇게 당시 이 종교 지도자들은 어떻게든 예수님의 복음이 전해지는 것을 막으려 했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을 잡아 감옥에 가두었습니다. 저들은 초대교회 제자들의 사역과 열매를 바라보는 중에 하나님의 일, 또 생명이 살아나는 기적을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시기에 빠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저들은 복음을 방해했지만 성령님께서는 계속 역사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주의 사자를 보내셔서 사도들로 하여금 감옥에서 나오도록 인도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사도들은 감옥에서 빠져나오고 풀려나자마자 다시 바로 성전에 들어가서 복음의 말씀을 가르칩니다. 또다시 갇힐 것을 알면서도 생명의 복음을 전하는 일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이것은 주님의 명령이었기 때문입니다. 교회가 증인의 사명을 다하는 한 그 어떤 세력도 교회를 대적하거나 막을 수 없다는 것을 사도들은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실제로 옥에서 사도들이 사라진 것을 알게 된 대제사장들과 사두개인들은 난리가 났습니다. 그리고 다시 그들이 성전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친다는 소식에 놀라서 그들을 다시금 잡아오게 합니다. 그러나 그 이후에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해야 할지 어찌할 바를 몰라서 고민했습니다.
26절 말씀에 보면 이렇습니다. 성전 맡은 자가 부하들과 같이 가서 그들을 잡아왔으나 강제로 못함은 백성들이 돌로 칠까 두려워함이더라. 아멘. 여기 본문에 보니까 백성이 돌로 칠까 두려워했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대제사장들과 사두개인들은 사람을 의식했습니다. 세상을 두려워했습니다. 그러나 반면에 사도들은 세상의 어떤 힘에도 예속되지 않고 오직 주님만을 두려워하며 자유롭게 복음을 전했던 모습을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시간 우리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내가 진정 의식하며 내가 진정 두려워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세상의 시선입니까? 주님의 명령입니까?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 가정의 예배자 여러분, 초대교회 사도들은 사람의 회유와 협박에 그 믿음과 사명을 버리는 것이 아니라 그 어떠한 환경일지라도 그들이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사명을 지켰습니다. 최선을 다해 복음을 전하고 말씀을 순종한다고 고백했습니다. 세상의 그 어떠한 위협과 핍박 혹은 유혹이라 할지라도 우리의 사명을 흐리게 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우리를 감옥에 가두고 제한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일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명을 완수하게끔 도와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반대가 아닙니다. 내가 내 힘과 내 지혜와 내 능력으로, 내 인맥으로, 내 경험으로 감옥에서 먼저 탈출을 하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천사가 복음의 말씀을 전한 것이 아닙니다. 감옥에서 탈출시켜서 사명을 감당하도록 도우신 것은 먼저 하나님이시고 생명의 복음을 전하는 것은 우리 사명자들이 할 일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고자 할 때 다른 모든 일들, 모든 장애물들은 하나님께서 풀어주시고 도와주시고 협력하여서 선을 이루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이 은혜 아래에 믿음으로 결단하여 온전히 사명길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가정과 일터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세상에 결코 가둘 수 없는 생명의 복음을 거침없이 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불의한 힘에 굴하지 않고 타협과 회피의 삶도 접고 주를 위해 고난받는 삶을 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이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의 은혜, 주의 사랑 가운데서 나아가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때로는 세상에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의 사명이 분명함으로, 하나님의 소명이 분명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분명함으로 그 말씀에 분명히 붙잡고 순종하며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 그 어떤 어려움과 두려움과 환난과 핍박과 유혹이 온다 할지라도 사람의 마음, 사람의 말들과 그 생각에 빠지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 아버지를 바라보면서 그 사명에 최선을 다하고 전심을 다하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그래서 온전한 그 생명과 구원의 복음을 전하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가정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